알지만 우린 여기까지야.
아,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예, 만들어지고 있는 순간이에요.
지금 이대로 나는 행복해. 나를 마라.
일어났니? 넌 어디가 그렇게 맛있니? 너.
아, 나 어제 원정 갔다 왔지. 그래 나를 원하면 나는 곁에 있어. 사랑이라는 말로 나를 붙잡지 마. 주위의 시선이 뭐 우리 비웃잖아. 결혼하자는 말로 나를 울리지 마. 날 사랑한다고 날 좋아한다고 네 맘은 알지만 우린 여기까지야. 결혼이 뭐야 구속이 뭐야 지금까지 좋았잖아. 지금 이대로 나는 행복해. 나를 구속하지 마라. 날 사랑한다고 날 좋아한다고 네 맘은 알지만 우린 여기까지야. 결혼이 뭐야 구속이 뭐야 지금까지 좋았잖아. 지금 이대로 나는 행복해. 나를 구속하지 마라.
박차고 태어나서 겁낼 게 뭐가 있냐. 깨지고 박살나도 제대로 한판 붙어봐. 딱 한 번 인생인데 잊고 살지 마라. 가슴을 활짝 펴고 멋있게 사는 거야.
세상만 다 그런 거지. 가끔은 꼬일 때도 있지. 소주 한 잔 걸치고 이렇게 소리쳐봐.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덤빌 테면 모두 덤벼봐. 강으로 치자면 둘째가라면 섭섭해. 한 번 뽑은 칼이라면 찔러야지. 호박이라도 까짓 것 어떠냐. 목숨 한번 걸어봐. 대차게 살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다. 실패를 하더라도 뼈 빠지게 한번 살아봐. 뛰는 놈 머리 위에 많은 놈이 있다지만 그런 건 상관없어. 오십고 백 보니까 청춘이야.
방랑카맨 이천십구 년 아, 구월 십구일에 아, 이십일인가? 아, 이십일에 에, 아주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맞이하고 있어요. 이 방랑카맨에 에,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에, 어느 분이 이 최상품 아, 능이버섯을 어, 선물로 두고 가셨어요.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는 아, 이 분이 에, 정말 고맙습니다. 아, 우리 방랑카맨에게 아, 인사도 못 받고 어, 커피 한 잔도 대접 못 받고 어, 가신 이 버섯을 선물해 주시고 가신 아, 그분께는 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아, 이 영상을 통해서 올립니다. 아, 정말 감사히 잘 먹고 우리 시청자님을 비롯한 이 능이를, 능이를 선물해 주신 이분께도 건강과 가정의 행복과 축복을 어, 축원해 올리겠습니다. 아, 이 귀하고 귀한 능이버섯, 올해는 능이가 아, 흉년이래요. 그래서 아주 귀하다고 하십니다. 아, 이 산 사람들이 아주 귀하다고 말씀들을 하셔요.
아, 그러나 방랑카맨은 이게 독버섯인 줄 알았어요. 누가 이 식탁에다가 이와 같이 딱 놓고 갔어요. 그래서 어, 이 버섯 전문가가 놀러 왔는데, 아, 물어보니까 아, 능이다. 능이 중에서도 최특급 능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아, 자세히 보니까 능이가 맞습니다. 음, 제가 근래에 와서 능이 백숙을 많이 먹었는데, 아, 이게 꽃은 피어난 거를 먹어봤어요. 그러나 이것은 꽃이 완전하게 피어나지 않는 최상품의 에, 능이 버섯이라고 합니다. 야, 우리 방랑카맨, 아, 이 설악산에 둥지를 튼 지 삼 개월이 넘어가고 있는데, 아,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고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선물을 아, 주시고 가시네요. 야, 다 익었어. 이쪽으로 제껴. 아이, 다 익었어. 방랑카맨의 정원에 분재가 이렇게 아름답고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방랑카맨이 아침 저녁으로 물을 주고 아주 정성을 다해 기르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돌단풍이 예, 단풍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또 우리 산사람이 또 선물해 주신 아, 능이버섯을 건조하고 있는 광경. 아, 이거는 아, 살짝 말려서 백숙을 한번 맛있게 끓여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는 갖가지 에, 상황버섯과 잔나비 걸상버섯, 아, 그리고 이 참나무 고목에서 어, 나오는 건데, 아, 제가 몇 개 산행을 하다 따왔어요. 겨울 내내 차를 끓여 먹을 수 있는 아, 충분한 양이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상황버섯. 아, 상황버섯이 이, 아주 노랗게 아, 있습니다. 참 소중한 버섯이죠. 이것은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게 금액으로 어, 십만 원을 줬습니다. 아, 덤으로 몇 개를 더 주신 거를 어, 제가 받아와서 양이 좀 많아요. 이 상황버섯.